보실 분 생년월일 성함 좀 적어주세요. 본인만 보시면 돼요?
네.
다른 분도 주세요.
다른 사람들.
보시고 싶은 사람. 끝이에요?
네.
없어요?
<laughs>
집안에 누구 돌아가실 분이 있나 아니면 돌아가신 분이 있는 것 같은데?
돌아가신 분이요? 저희 집에요? 저기 시댁에 사촌 동생이요. 애기 아빠 사촌 동생.
아니,
언제 가셨어요?
지난달.
여기 남편 갔다 왔어요?
네.
남편 갔다 와서 아무 이상 없어요, 엄마?
네, 네.
어?
안 좋아요?
여기 <clears throat> 그 상가집에 갔을 때 염하는 거나 입간하는 거 안 봤어요?
그런 건 안 봤어요.
어.
이게 동생인데, 사촌 동생인데 안 봤어요.
뭐 하러 갔대?
그래, 제일 큰 형이니까 갔죠.
아, 아,
사촌. 애기 아빠가 그 집안에 제일,
애기 아빠가 아무리 그 집안에 제일이고 뭐가 돼도 이분이 지금 10월달에 들어서서 내년에 운세로 들어갔을 때 어머니 아홉 수에 걸리는 형국이고 이 집안에 명절이 그렇게 길다는 소리들은 안 나와요.
네, 네, 맞아요.
어?
네.
근데 이분이 그 상문줄에 걸려서 자칫 잘못하면 내년에 안 좋은 수전이 많이 겪어지는데 사촌을 데리고 들어왔다고 엄마 집안에.
그래요?
아,
근데 사촌이 가시는 거하고는 상관이 없이 사촌이 가시면서 사자가 따라 들어오면서 이분한테 지금 들어오면서 이 서씨 가중으로 중복중이라는 게 들어와요. 중복은 뭐냐면 한 분이 가시고 나셔서 그 다음에 해운년 또 상복을 입으라는 게 들어온다고. 그러면 이분이 될 수도 있는 거겠지. 여기서 지금 걸려 들어갔는데.
저희는 이제 성당 다니다 보니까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그 집안에 제일 위니까 왜 윗대에 계신 분이 아무도 안 계세요.
아, 아, 음.
그래서 갔죠.
근데 걸려 있는데 이분한테 지금 그 사촌이.
우리네 영화나 드라마 보면 엄마 점집에 이렇게 가는 나오고 하잖아요. 그럼 어깨에다가 누구 걸치고 있네 그러잖아. 어? 그래 걸치고 있는 형국인데 지금. 그러면 엄마는 지금 내년 들어서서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야 돼요. 금전으로 치고 나가던 사람의 인명으로 깔죽이 나야 되는 형국이 된다고.
그럼,
그래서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운전으로도 조심하셔야 되고 사고수나 이런 것도 조심하셔야 되고 2월달이다 4월달 들어서서 요 안에 뒷목을 잡고 내가 낙상을 한다든지 쓰러진다든지 이런 형국도 비쳐요 지금.
응,
근데 원래 이분의 운세가 아니야.
그런 것도 <laughs> 알고 가는 것도 아니고 집안에 그래도 형이니까 그냥 갔죠.
응.
그래서 그래요.
좋은 일로 갔는데 왜 그러죠?
좋은 일?
아, 응,
아니요, 그러니까 동생이 가니까 좋은 일하러 간 건데.
응,
좋은 일을 하러 간 건데 내 기운이 떨어져 있던지 아니면 좋아질 때 우리네가 주당이라고 하고 <clears throat> 옛날에 뭐 상가집 갔다가 왔는데 뭐 음식을 잘못 먹어서 아프네 뭐가 되네 막 그런 것들 있잖아.
응,
그런 게 지금 걸려 있는 거예요, 엄마.
그럼 어떻게 해요?
예?
어떻게 해요?
임시방편이 있고요. 풀어내는 방법이 있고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건 엄마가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임시방편을 드릴 수도 있어요. 잠시 잠깐 풀어내고 명을 조금 더 이어놓다든지 아니면 주당을 풀어놓는 방법이 있고 상문 바람을 아니면 그분을 뭐 아시는 데가 있고 뭐가 되면 그분을 천도를 해서 보내주면서 남편의 명을 이어놓는 수가 있고 그거는 어머니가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저희네는 막 이렇게 강요해서 할 수는 없어요. 누구든. 그리고 내년에 엄마는 사인을 하든지 도장을 찍든지 무슨 문서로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서류들을 보고 뭐가 됐을 때 꼼꼼하게 보시고 사인을 하던 도장을 찍어. 안 그러면 엄마 가지고 있는 거 다 날리게 생겼어. 남편이랑 똑같아요, 그거는.
내년에요? 몇 월 달이요?
6월에서 7월, 8월 달. 우리네는 다 음력이에요. 6, 7, 8월 달.
응.
그때.
천주교 다니시는데 우리네가 만약에 비방을 드리면 할 수가 있을까요?
네.
하실래요? 엄마가 굿하는 것보단 낫겠지?
그렇죠. <laughs>
<laughs> 그쵸?
네.
네. 이게 엄마 냄비예요. 물을 넣어.
네.
그래서 된장을 2숟갈,
네.
굵은 소금을 1숟갈, 고춧가루를 1숟갈, 그리고 지푸라기를 좀 구하세요.
네.
네.
있어요.
어디서든.
네.
그래서 그거를 쫑쫑 썰어서 여기다 넣어요. 응? 그리고 묵은지 있죠.
네.
묵은지도 좀 묵은 김치 그거를 넣고 밥을 넣어요.
좀 네네.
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 거야. 남편 머리 정수리 있죠.
네.
정 가운데서 서남북으로 한 가닥씩 그래서 여기다 넣어. 그리고 손톱 10개, 10개, 발톱 10개 넣어요.
네.
그리고 침을 3번을 뱉어요. 여기다가.
네.
또 팔팔 끓여요. 그리고 냄비 들고 집 안에 이렇게 한번 훑어내요. 그리고 갖다 버려. 3일 동안.
3일 동안요?
그러면 내년에 아프시기는 하시겠지만 그래도 명은 이어질 거예요.
아니, 이게 된장 그런 거는 괜찮은데 그 손톱 발톱은 어떻게 3일 동안 맨날 깎아요?
조금씩만. 그러니까 만약에 깎아 놓잖아요.
네.
그러면 요렇게 손톱이 요렇게 있으면 한번 이렇게 두 번 자르면 하나, 둘, 세 개잖아.
어.
나눠서 써도 돼요. 그건 상관없어요. 그렇게 하셔야 그 상문이 풀려서 나갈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임시 방편이에요.
다시 정확히.
네?
다시
<laughs> 날씨 정확히 해줄까요?
아니, 적어주세요.
적었잖아요, 다. 여기 냄비. 엄마가 적을래요? 냄비에다 물을 넣고 된장을, 집된장 있잖아, 냄새 많이 나는
네.
네네.
거. 그걸 2개를 넣어.
네.
2숟갈.
네.
굵은 소금을 1숟갈을 넣어.
소금 한 숟갈이요? 네.
고춧가루를 1숟갈. 그리고 지푸라기 잘라서 넣고,
네. 가락이 쫑쫑 쓸어가지고.
네. 묵은지,
네.
그리고 밥 조금 넣고, 머리카락, 여기 머리카락 하나, 둘, 셋, 네 개, 손톱, 발톱, 침 3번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집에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또 버리고 그 다음날 또 그렇게 하고요.
예, 갖다 버리면 돼. 예,
10시 넘어서 하세요.
밤 10시요?
네, 넘어서. 그러고 궁금한 건 뭐예요? 이제 나는 내가 보이는 거 다 얘기했으니까.
아,
볼펜 누가?
<laughs> 아니, 제가 직장을 옮겼거든요.
예,
그러니까 11월 달에, 지난달에요. 근데 이제 제가 36년 다니던 데를 그만두고 다른 데로 갔어요.
예,
근데 잘 갔는지 안 갔는지.
갔는데 뭘 물어봤어요. 잘 갔나 못 갔나. 어차피 잘 간 거겠지. 못 갔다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 또 딴 데 가실 거예요?
<laughs>
봐. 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 엄마가 직장놀이를 하시고 뭐가 되셨을 때, 그 직장에서라든지 어디서라든지 문서에 사인을 하고 도장을 찍고 뭐가 되는 것들을 조심을 하시라고. 어? 자칫 잘못해서 엄마가 돈을 버는 것보다 내가 당해서 돈을 더 물어줘야 되는 형국도 있어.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지.
678.
어?
678.
그것만 조심하시면 사람들하고는 크게 부딪히고 하는 것들은 없을 거야. 근데 엄마가 이런 관리라든지 사람으로 인해서 뭐 크게 탈이 나지는 않는데, 근데 사람들이 엄마를 보고 샘이라고 하잖아요. 왠지 모르는 샘. 그런 것들이 있어서 시기 질투를 해서 엄마를 끌어내려. 원래대로 엄마가 점을 조금만 더 빨리 봤으면 가지 말라고 그러겠지. 옮기지 말라고. 조금만 버텼다가 움직이라고 하겠지. 근데 엄마도 자존심이 있고 욱하고 뭐가 되는지라 움직였다는 소리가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서는 이제 버티고 가셔야지. 놀 수는 없잖아.
네. 힘들게 제가 결정을 했고 한 달 동안 너무 정신적으로 힘들어서 그래서 결정을 그렇게 내렸는데 모르겠어요. 잘한 건지 안
잘한 거예요. 그리고 끊어졌던 사람들 있죠.
음,
엄마가 하다가 끊어졌던 사람들 다시 연락을 해. 어? 옮기고 나서.
그래서 최소한 밥이라도 먹고 차라도 먹고 처음부터 일 얘기는 하지 말고 그거부터 시작을 해요.
음.
그러면 정월 지나고 나서부터 사람들이 슬슬 더 움직일 거예요. 엄마가 그동안 안일하게 움직인 것들이 내 가정으로 인해서 안일하게 움직인 것들이 조금씩은 있대. 그래서 내가 소홀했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챙겨서 초심으로 움직인다는 마음으로 하시면 안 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빨리 요거를 풀어놔야 막히는 게 없이 엄마가 움직이는 것들이 생기겠지. 내 남편 쪽에 되시는 거야? 아니면 엄마 쪽에 젊어서 가신 분이 누구예요?
젊어서 가신 분이요?
아,
몰라요?
아니, 저희 시아버지도 49에 가셨고요.
그렇게 나이 많은 거 말고 젊어서 가신 분이 하나가 있는데
시어머니가 난 그 딸하고 아들이 있는데요. 이북에다 두고 왔대요.
사고로 가신 분이 있대.
사고,
아,
10대, 20대에 사고로 인해서 가신 양반이 있다고. 근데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자기네들 존재 자체를 모른대.
그러니까 이북에다 두고 온 저기 그 딸 둘하고 아들 하나가 있었는데, 그냥 거기다 두고 내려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사망했을 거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처형당했을 거라고.
사고수라는데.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봤을 때는 사고라고 하니까 저한테 보이는 모습들은, 근데 아무도 자기네들을 알아주는 이가 없어서 좀 서운하고 괘씸한 마음도 좀 있다고. 그래서 이 말을 하는 거는 그냥 알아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엄마한테 뭐를 해달라고 하는 거는 아니에요. 본인들의 존재를 지금 이제 점을 보는 거니까 존재를 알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엄마가 성당을 다니시던 아니면 나중에 종교를 바꾸셔서 절에 가고 뭐가 됐을 때 이분들을 위해서 그래도 한 번이라도 기도를 좀 해주시고, 본인네들이 젊어서 원만케 한만케 아무것도 못하고 갔잖아요.
근데 친정 쪽으로는 없고요. 먼저 가신 분은 없고, 그러니까 남편 쪽으로 그냥 그 얘기만 들었어요. 그러니까 남편의 형제간이죠. 형제간이.
그 얘기가 들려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남편은 내년에 운세가 어떻게 됐던 요거를 풀어놔야지만 그 운세들이 풀리고 움직이는 것들이 보일 거예요. 안 그러면 진짜로 진짜로 안 좋은 비보가 좀 많이 들릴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고 거기 뭐 좋게 갔다 왔는데 뭐 이게 아니고요. 남편의 기운이 맞닥뜨려져서 그래요.
어.
그건 누구 탓도 안
염할때나 그런 거 안 봤는데도 돼요?
염을 봤으면 빼도 박도 못해요, 엄마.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염을 보던가 만약에 입관식을 했으면 이런 비방도 안 돼요. 엄마는 진짜로 굿해야 돼요. 그러면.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우선 이거라도 해서 물려보자고 하는 거고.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돌아가시고 나셔서, 그 사촌 동생 돌아가시고 나셔서 엄마네 집안에 지금 좋은 소리가 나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어. 엄마 하는 일자리도 그러고 뭐도 그러고, 불안정하게 다 돌아가는 형국이지 좋은 소식들이 들리는 게 없다고. 근데 요렇게라도 풀어놓고 나면 우리 하수구가 뭐에 꽉 막히잖아요. 그래서 뭔가를 집어넣고 나면 하수구가 뻥 뚫리면 물이 쑥 내려가잖아요.
응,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풀리는 것들이 있을 거라고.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머리카락도요. 이게 지금 네 군데에서 뽑으라 그랬잖아요. 그것도 머리카락 잘라도 돼요?
응,
아, 이렇게 네 개만 뽑아가지고.
상관은 없어요. 그분의 채취예요.
응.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귀신을 속여먹는 거야. 남편을 보낸 거예요. 남편 머리카락, 손톱, 발톱, 침, 채취가 다 들어가잖아요. 근데
신체.
남편의 침을 뱉어야 되는 거예요?
안 되겠죠, 그거는? 침 빼고 해요.
네, 아니, 이게 신랑이 성당 다니는데 이런 걸 뭐 한다 그러면 좋아할 것 같지가 않아서
아, 그럼
빼고 해요. 괜찮아.
음,
그렇게 해서 움직이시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가 아니고 꼭 하세요.
음,
진짜로. <laughs> 또 궁금한 건 뭐예요?
아니, 제가 잘 옮겼나 안 옮겼나 제가 그게 제일 궁금했거든요.
옮겼어요.
잘 옮겼어요?
근데 다시 다 한번 쏟아내세요.
음,
원래 엄마하고 연결되고 뭐가 됐던 것들은 한 번은 싹 쏟아내야 될 거예요. 왜 안 그러시는 분이 인심을 잃었어.
그래요. 왼수를 줬어요. <laughs>
음,
그러니까 왜 그랬냐고. 그냥 조금만 조금만 그냥 내가 뒷발을 좀 빼지.
음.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고 그 사람을 꼭 이기고 싶어서.
어,
정말 제가 잘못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
없어요. 없는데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옮긴 거에 대해서는 후회도 하지 말고 잘 될까 잘못될까 생각하지 말고요. 원래 엄마도 처음에 지금 전에 다니던 회사 들어갔을 때 아무것도 못 모르고 내가 무조건 살아봐야지, 내가 어떻게든지 여기서 버티고 내가 먹고 살아야지 그 마음밖에 없었잖아. 지금 똑같은 마음으로 들어가면 돼요. 뭐 있어요?
<laughs> 지금 진짜 말씀하신 대로 초심으로 돌아가서 해보겠다고 일단 했는데 이제 겁도 나고 정말 거기서 견딜 수 있을까
겁은 내지 마.
생각들.
걱정하지 말고. 그런 것들은 없을 거니까. 잃을 것도 없고 뭐도 없어. 그냥 엄마는 그 셈이라는 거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엄마를 보면서 셈을 많이 내. 그래서 끄잡을 내리려고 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선을 좀 그어놓고 그냥 둥글게 둥글게 움직이면서 엄마 마음을 그렇게 활짝 열어놓지 말고 사세요. 누구한테도. 엄마는 내가 이 사람이 친해서 얘기했던 부분들이 이 말들이 많이 타고 돌아. 엄마한테는 좋을 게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도 믿을 사람이 없어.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런 거 같죠?
네.
그러니까.
<laughs> 믿었는데 나중에 혼자 이렇게
음.
아, 믿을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네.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당당하게 하세요.
네.
그것만 물려내고 나면 여기서 버틸 수 있는 내 자존감이나 자신감은 생길 거야, 분명히. 그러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그러니까 이건 이제 아무 때나 시작해요?
음.
날짜 안 되고 정한
내일부터 하세요. 내일이 동지달 초하루니까 초순에 풀어내는 게 낫겠죠, 엄마?
음. 네. 음.
그러니까 내일 초하루 이틀, 사흘 이렇게 풀어내시면 될 거예요.
할게요.
꼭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